금을 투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 투자하면 수익 차이가 10배 이상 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방법으로 투자를 하면 수수료가 고작 0.3%밖에 안 들지만 실제로 금을 투자하면 수수료를 15%나 내야 합니다. 오늘은 금 투자 방법엔 어떤 게 있고 그중 어떤 방법이 가장 효율적인지 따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사람들이 왜 그렇게 금에 투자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금은 가격이 쭉 상승해 왔습니다. 무엇보다 역사적으로 가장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경제가 불안하거나 물가가 오를 때 사람들은 안전자산인 금에 투자를 합니다. 지금도 금 가격은 꾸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금은 어떻게 투자할까요? 금을 투자하는 보편적인 방법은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실제 금 구매. 두 번째, 금 통장. 세 번째, 금 ETF. 네 번째, KRX 금 현물. 이제 이 4가지에 대해 차근차근 장단점을 알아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제 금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금을 사는 가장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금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이 방법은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방법은 일반인이 투자하기엔 가장 적합하지 않은 방법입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투자용으로 일부러 금반지나 금팔찌를 구매하시고 골드바를 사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실제 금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수수료가 너무 많이 들고요. 두 번째, 보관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금을 구매하는 경우엔 수수료가 얼마나 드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당장 구매할 때 판매 수수료 5% 정도가 들고요. 바로 부가가치세 10%가 추가로 듭니다. 그리고 시세가 내가 살 때는 비싸지만 팔 때는 또 싸게 팔아야 합니다. 여기에 금반지 같은 귀금속으로 바꾸는 경우엔 가공 비용까지 추가로 듭니다. 두 번째로 보관하기도 어려운데요. 여러분 집에 금을 어디에다 보관하실 건가요? 비싼 금을 대충 아무데나 놓기엔 너무 위험합니다. 금고를 새로 구매해야 하고 그걸 위한 자리도 새로 마련을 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일반인이 금 투자용으로 실물 금을 구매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금통장입니다. 금통장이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해서 내가 실제 금을 사는 개념이 아니고 금 가격을 추종하는 상품에 투자하는 겁니다. 은행에서 금통장을 개설하고 입금을 해 놓으면 금 시세에 맞춰서 가격이 변동되는 상품인데요. 물론 원한다면 은행에 가서 실물 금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때 부가가치세 10%와 기타 수수료만 더 부과되기 때문에 재테크용으로 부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금 통장은 모바일로 입금만 하면 알아서 투자가 되기 때문에 편리하고 실물금을 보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수수료와 세금이 아쉽습니다. 금을 사고 팔 때 약 1% 정도의 수수료가 붙고 내가 번 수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15.4%가 또 붙습니다. 그리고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단점까지 있습니다. 물론 실물금을 사는 것보단 수수료가 적지만 여전히 높은 수수료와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단점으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세 번째는 금 ETF입니다. 증권사를 통해서 금 ETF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금 통장과 비슷하게 실물금을 사는 것이 아니라 금 가격을 추종하는 상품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ETF는 실물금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증권사마다 수수료는 다르지만 금통장 수수료인 1%보단 평균적으로 더 낮습니다. 무엇보다 사용하던 주식 계좌만 있으면 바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금 투자는 하고 싶지만 실물금을 보관하거나 복잡한 절차가 번거로운 분들한테는 금 ETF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KRX 금 현물 투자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KRX 금 현물은 내가 투자를 하면 실제로 금을 산 건 맞지만 직접 금을 받지는 않고 맡겨놓는 방법입니다. 거래는 증권사에서 금 현물 전용 계좌를 만들고 주식처럼 거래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실제 금을 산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원하는 경우 실물 금으로 받을 수도 있는데요. 금통장과 마찬가지로 부가세 10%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KRX 금 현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0.2%에서 0.4% 내에 수수료만 부과가 되고 추가적인 수수료는 없습니다. 위에서 다루었던 다른 투자 방법에 비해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단점으로는 KRX 현물금을 사기 위한 별도의 계좌를 만들어야 하고 익숙하지 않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 않아 투자를 좀 꺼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라에서 공공기관에서 보증하는 상품이니 믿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ISA 계좌로는 투자가 불가능한 상품입니다. 결론입니다. 금을 투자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네 가지입니다. 저는 KRX 금 현물이 가장 효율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간편함을 중시하는 분들께는 금 ETF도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안전하고 꾸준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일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금 투자는 아주 좋은 방법이니 마찬가지로 금도 분할 매수를 하면서 꾸준히 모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금 투자할 때 어떤 증권사가 가장 유리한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 눌러주시면 놓치지 않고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